자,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3절부터 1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올 거야. 그리고 성령께서 너희를 도우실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시는 성령은 너희를 돕는 성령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기도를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제 우리는 중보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중보라 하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무거운 짐을 대신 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중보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이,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이 내 것이 되는 기도가 중보기도예요. 그래서 중보기도가 엄청난 도움의 기도라는 거예요. 혼자 들을 수 없는데 같이 들어주는 거예요. 저보다 엄청나게 몸집도 작고 덩치도 작은 아이들마저 나를 위해서 짐을 들어주면 가볍습니다, 여러분. 한결 가볍습니다. 아유, 너희들은 필요 없어 하지 마가 아니에요. 중보라 하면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기도가 중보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중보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27장에 있는 말씀을 쭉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예수님이 꼭 변호사 같으세요. 변호사. 근데 변호사는 어떤 변호사냐면 상대방이 나에게 뭐라고 하든 말든 재판장이 내 편인 걸 알고 변호하는 변호 같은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일방적인 변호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일방적인 변호를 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의 아픔을 위하여 자녀 때문에 과연 여러분들은 객관적일 수 있습니까? 객관적이려고 노력 무지합니다. 우리 아이가 잘못했으면 혼내주세요. 여러분, 그게 맞는 것이지만 내 마음은 정말 미칩니다. 객관적일 수 없어요. 자녀에 대하여 객관적일 수 없다 이겁니다. 얼마나 많은 아픔과 얼마나 많은 아쉬움과 탄식이 있는지 몰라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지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제자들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들이 나의 제자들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을 보세요. 여러분, 일방적입니다. 어떻게 일방적인지 한번 보세요. 자, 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절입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아버지에게 그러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가 주셨잖아요. 아버지가 주셨는데 그 주신 사람들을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가르쳤습니다. 아버지 아시죠? 라고 이렇게 묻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증거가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변호할 다른 증거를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고 계십니까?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증인이 아버지잖아요. 판사한테 당신이 증인이잖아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이 기도를 어떻게 들어주실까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7절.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줄을 알았나이다. 아버지요, 이들이 알았습니다. 뭘 알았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러니 아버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보증합니다. 이 사람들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언젠가 천국에 가겠죠. 언젠가 천국에 가면 그냥 쑥 들어가겠습니까? 판단을 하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때 그냥 일방적인 판단을 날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부족하고 죄 많고 불안한 존재로 천국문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건 제 상상입니다. 서 있는데 내 마음 가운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생할 거야 라는 믿음이 있지만 혹 내 죄가 막 밝히 드러나고 그러면 어떡할까? 라는 인간적인 걱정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들어요. 자, 그랬을 때 천국 앞에 탁 섰는데 문이 팍 열리더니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막 얘기합니다. 이는 내 아버지께서 주신 내 말씀을 깨달은 자입니다. 이 사람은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보증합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막 해주시는 거예요. 눈물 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안한 나를 안전하게 팍 끌어안아 줄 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예수님이십니다. 불안하고 갈등하고 완전하지 못한 상태에 있을 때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그 기도가 바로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우리를 변호해주는, 정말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는 중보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8절, 9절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9절은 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 그 집중이 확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내가 기도하옵는 것은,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9절 중간에 세상을 위함이 아니다. 이걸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예수님 세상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뭡니까? 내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아니, 그렇게 지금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습니까? 제자들 때문에. 이 제자들이 나가서 이제 목숨 걸어 복음 증거하고 이 제자들이 성령에 충만하여 두려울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리게 될 것이니까 곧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게 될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비록 지금은, 비록 곧 배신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스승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을 믿어주는 거. 제자들이 어떻게 될 줄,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 지금 어떠한 상태인 줄 알지만 스승이 끝까지 제자들을 위하여 포기하지 않고 스승이 끝까지 제자들을 믿어주는 거. 여러분, 이게 진짜 스승 아니에요? 예수님은 여러분 부모의 사랑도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목숨 버려서 자녀를 살려주는 걸를 통해서. 예수님은 또 스승의 도를 가르쳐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무엇이에요? 제자들을 믿어줘요.
솔직히 지금 제자들 형편없지 않습니까? 일희, 일비 하잖아요. 예수님 무리에 서면 놀라 자빠졌다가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기준에 안 맞으면 막 뭐라고 하고, 예수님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막 하고, 애들은 가라라고 막 하고, 여러분 자기가 오른편인지 왼편인지 싸우고, 급기야 예수님께서 잡혀가니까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나 저 사람 모른다고 말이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욕까지 해버렸습니다. 그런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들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 그런 그냥 아버지의 것이 아니죠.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10절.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할렐루야. 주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통하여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고백할 때 그냥 막연하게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보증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증하셨잖아요. 하나님, 나를 통하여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광 말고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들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고난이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 기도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14절, 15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뜻은 무엇이냐면 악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세상에 속하져 있지 않으니까 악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 깨끗하고 거룩한 곳에 흙탕물을 끼워 얹으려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들이 세상에 있지만 악에서 보존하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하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의 고백이 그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용서와 씻어짐의 삶의 실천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8절 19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뜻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초점이 분명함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간증이요 우리의 선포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비옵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셨습니다. 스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참된 증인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뜻을 알아 세상에 나가 성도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아버지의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주님이 보여주셨네요. 주님이 가르쳐 주셨네요. 아버지의 뜻대로 살길 원합니다. 뒤돌아서지 않길 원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보증을 우리가 받았건만 아버지 무엇을 헷갈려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내게 주셨고 내게 주신 그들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들이 오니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오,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중보에, 예수님의 기도의 제목은 바로 여기 있는 우리오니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계속해서 개인 기도 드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